오디의 계절 문선정. 얼마나 큰 새가 얼마나 많은 양의 오디를 먹었는지 주먹만한 보라똥을 퍽 쏟아놓았다. 산비둘기며 박새며 까마귀며 까치며 참새들이 끼니를 때우고 떠난 자리. 뽕나무 그늘이 보라로 흥건하다. 작은 발을 종종거리며 만찬의 시간을 보냈을 새들의 식사 시간을 물끄러미 상상하다. 나도 뽕나무 끝을 허우적거리며 입가에 보라물이 드는지도 모르고 열매를 따먹는다. 내 것 아닌 식량을 훔쳐먹는 기분. 이런 솔깃한 생각이 들자 두리번 두리번 하늘의 눈치를 살피는데 두 마리 몸집 큰 새 전깃줄에 앉아 나를 노려보고 있다.